야, 이런 게 생겼습니다. 거제 국가정원 문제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있는 그대로
진실은 아무리 포장을 하려고 그래도 드러나게 돼 있다.
진실이 뭡니까?
산림청이라든지 경남도라든지 중앙국회라든지 뭐 청와대 이런 쪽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착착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한편으로는 정권이 바뀌어서 이전 정권의 이 사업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적극 정치를 가지고 해나가겠나 이런 불안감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뭐 한 결정된 사업을 쉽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하겠나.
이끌어낼 수는 없고 하다 보니 이제 겁먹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출구 전략을 찾은 것 같아요.
왜 뒤늦게 이런 논란을 제기하느냐. 거기에는 정치적 의도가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이제 보는 것들이고.
네, 그건 당연하죠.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쎈tv 변할거제 진행을 맡은 김대규 PD입니다. 변할거제가 이제 한 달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거제 시민들이 아, 이런 게 이렇게 가고 있었구나, 원래 이렇게 준비되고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아주 많은 일들이 그 섬에서 <laughs> 생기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우리 거제가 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수 있을지를 판가름하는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하는 건 많은데 참 티 안 나는 우리 시장님, <laughs> 저 변광용 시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국민들의 생명 안전 너무나 중요한데, 이 나라가 있는 건지 정부가 있는 건지 정치가 있는 건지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런 여론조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에서 여당 지지율 그리고 국정 지지율이 1%가 떨어졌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PK 지지율이 11%가 떨어졌어요.
네.
야, 이거는 두 가지 원인이겠죠. 컨트롤 타워 없는 그 어떻게 보면 국가의 부재. 더 큰 거는 사실은 바다를 끼고 있는 부산 경남의 오염수 문제가 제일 크지 않았나 하는데, 사실 이 여론조사 보고도 좀 깜짝 놀라셨죠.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뭐 지지율이라는 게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유동적이지만은 어떤 오염수 대응이라든지 양평고속도로 지금 이슈되는 양평고속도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국민들은 당연히 정부나 현 집권 여당에 대한 이 반감 이런 부분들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다고 민주당이 잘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저희들도 잘한다고 좀 해주십시오. <laughs>
야, 이런 게 생겼습니다. 거제 국가정원 문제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있는 그대로 그 부분을 만드셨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먼저.
안타까운 상황인 거죠. 대규모 국책 사업들이 그대로 잘 이어지고 잘 마무리될 수 있게끔 전력을 투구하고 역량을 발휘해서 결국 어떤 거제의 발전, 그다음에 시민들의 어떤 그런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는 쪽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뒤늦게 뜬금없는 식의 이런 논란들을 야기하는 것 자체가 과연 우리 거제시에 무슨 덕이 되며 우리 시민들한테 무슨 덕이 되겠는가. 진실은 아무리 포장을 하려고 그래도 드러나게 돼 있다.
진실이 뭡니까?
사실 국가정원 사업은 한 아세안 국가들과 우리나라의 약속된 사업입니다. 약속된 사업이고, 우리 거제가 조선경기 불황으로 상당한 어려움에 처했을 2019년, 2020년 정도에 대형 국책 사업들을 거제로 유치를 해서 새로운 먹거리 산업, 새로운 대안 산업으로 키워가야 된다라는 절박성으로 유치하기 위한 노력들을 벌이게 됩니다.
네네.
결국은 거제의 한 아세안 국가 정원을 조성한다는 확정을 끌어내고 이후 절차들이 많이 진행이 됩니다. 용역비가 확보가 되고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느 장소에 어떤 규모로 국가정원을 조성하겠다라는 부분들까지 다 결정이 되는 거죠. 한아세안 국가정원이 이제 정상 궤도에 올라서 쭉 이후 절차들을 잘 밟아 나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빨리 잘 됐으면 좋겠다. 근데 한편으로는 정권이 바뀌어서 이전 정권의 이 사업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적극적 의지를 가지고 해나가겠나 이런 좀 불안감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뭐 한번 결정된 사업을 쉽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하겠나 이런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내심 좀 잘 돼가기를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뭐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에서도 한번 탈락이 되죠. 그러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뭐 확정된 것 아니다, 뭐 지금 유치 중에 있다, 이런 이제 얘기들을 자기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제일 큰 손해와 제일 큰 실망은 사실 거제 시민이 하는 거죠.
당연히 그런 거죠.
그리고 이게 또 거제에 있다고 그래서 거제만의 문제는 아니고 이 큰 국책 사업이 하나가 들어오면서 경남 전체의 경제가 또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지금 특히나 가덕 신공항이 이제 건설이 되면서 핵심 중에 하나의 모멘텀으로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큰 국책 사업으로서 지금 이끌어가고 잘 가고 있다가 1에서 10까지 가야 만약 결승점이에요. 그러면 사실 제일 힘든 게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라고 제가 볼 때는 최소한 5, 6 이상은 가고 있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사람이 이걸 이어서 매듭을 짓는 거거든요. 5, 6까지 돼 있는 것조차도 거기에 대한 부분에 행정적으로나 모든 정치적으로 이제 무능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끌어낼 수는 없고 하다 보니 이제 겁먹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출구 전략을 찾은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산림청이라든지 경남도라든지 중앙국회라든지 뭐 청와대 이런 쪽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착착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전혀 저희들은 부안해동하지 않고 꾸준하게 이렇게 이제 진행을 시켰던 거죠. 한 아세안 국가들과 약속이니까 어쨌든 우리 정부가 적극적으로 이 정원 사업을 해야 된다. 가장 적지가 거제다. 말로만 되면 안 되니까 국가 사업의 가장 중요한 첫 단계가 용역비 확보입니다.
그렇죠.
이게 용역비 확보되면은 이제 이 사업은 진행이 되는 걸로 거의 보면 되는 거거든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일단 통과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열리는 이제 예산 소위가 있잖아요.
그렇죠.
큰 틀 줄기치고 난 이후에 소위에서 최종적으로 금액 조정하고 넣고 빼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소위 열리는 날 전날까지 제가 이 용역비 확보를 위해서 중앙청와대 쪽이라든지 우리 국회 쪽하고 지속적으로 용역비 꼭 살려야 된다, 살려야 된다 해서 결국은 용역비를 확보를 해내는 겁니다. 근데 이제 뒤늦게 이제 이런 논란이 되게 된 이유가 아시다시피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탈락되면서 이런 논란이 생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비조사 도상조차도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뭐 확정이 되지 않았다, 유치하는 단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희들은 이제 어떤 정치적인 선동에 불구하고 요즘 흔히 말하는 국민의힘 쪽에서 얘기하는 괴담 이제 수준으로 봐지고, 실제 이 기재부에서 하는 예비 타당성 조사는 이 사업에 예산을 줄 거냐 말 거냐, 얼마만큼 줄 거냐, 그럼 요만큼 줄 테니까 사업 규모를 좀 더 줄여라, 그 다음에 예산을 좀 줄여라, 요런 예산 투입 여부에 대한 이제 최종적인 판단을 하는 곳이 기재부가 하는 역할인데, 오히려 이제 그 부분을 사업 확정 여부와 연관시켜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은 상당히 좀 오버된 부분들이고, 우리가 고속도로 사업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선, 구간, 종점을 어느 정도 이제 확정을 한 상태에서 그 대상을 가지고 예비타당 조사를 하거든요.
이걸 했을 때 이게 대한 어떤 그 효과는 뭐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진행하신 거죠?
저희들이 이제 당초의 사업 계획으로 계획했던 것들은 한 3천억 정도 규모의 60만 제곱미터 정도로 해서 한 아시안 국가들의 전통, 그 다음에 문화 이런 부분들을 정원 형식으로 이렇게 조성을 한다, 이렇게 보면 제일 이제 쉬울 것 같아요.
3천억. 예. 아, 그러니까 한 아세안에 있는 전통 특성 있는 부분들을 정원 형태로 조성을 한다.
정원 형태로 조성을 하는 거죠.
그 자연 정원 형태로 조성을 한다.
그런 거죠.
변할거제! 거제가 그만큼 지금 위기 상황이라는 대한 인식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단지 한아세안 국가정원 관련해서 왜 뒤늦게 이런 논란을 제기하느냐. 거기에는 정치적 의도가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이제 보는 것들이고, 어쨌든 한아세안 국가정원은 중단돼서는 안 되는 것들이고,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건 당연하죠. 제대로 가야죠.
제대로 순탄하게 마무리 지어져서 우리
제대로. 네. 네. 동네 정원 말고요. 그냥 국가 정원으로 <laughs> 제대로.
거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변함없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노력을 하겠지만은 지금 현재 역할을 맡고 있는 분들도 그런 부분들에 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뭔가 달라져가는, 변화되어가는, 그리고 뭔가 좀 활력 있게 움직이려고 한다, 이런 그 동력이 느껴지는 거제가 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덜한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쎈TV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 신공항 건립과 2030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BNK 부산은행이 함께합니다.